헤헤헤, 우리 연우 되게 재밌게 뛰어요. 어떻게 재밌게 뛰나 보실래요? 저런 것도 잘해요. 연우 오늘 동물원 갔다 왔는데 동물원 어땠어?
응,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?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차다가.
사자가? 오. 안 무서웠어?
호랑이요. 호랑이 못 봤다, 호랑이.
호랑이는 여기 지금 안 한대. 그래서 못 봤어.
군다인데, 호랑이가?
어? 어, 공사한대. 호랑이 있는 데는. 호랑이 집을 고치고 있나 봐. 더 멋있게. 나중에 또 볼 일이 있을 거야, 호랑이. 전에 호랑이 본 적 있잖아요. 갑시다요, 아저씨. 아이, 그렇게 하지 말고 빨리 갑시다요. 엄마 먼저 갑니다. 돌고래 쇼는 어땠어?
응?
돌고래는 어땠어?
뭐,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? 어. 그때 미국에서 봤던 거 기억나, 연우야? 그게 더 재밌어, 이게 더 재밌어?
거기서 재밌어.
어디? 미국이?
어.
어, 기억나?
아니, 여기 말고,
어, 어.
더 좋은 데 아니야. 더 좋은 데 아니야.
뭐야. 저번에 새랑 돌고래랑 같이 공연했던 거 기억나? 기억나 안 나? 땀난 거 봐. 어, 그게 재밌었지. 또 가서 보자, 우리. 자, 이제 가자. 아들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엄마 먼저 갈게요. 빠이빠이. 간다.